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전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후로 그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부활절 이전에는 죄와 사망과 그리고 죽음과 고통의 역사였다면, 부활 이후에 우리 인류의 역사는 그 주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과 소망과 은혜의 역사가 됩니다. 오늘 예수님 부활하신 이 기쁜 날에 우리 이곳에 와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부활의 은혜와 소망이 넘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하신 우리 마을 어르신들에게도 부활의 소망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 빠지면 기독교 아닙니다. 부활 빠지면 기독교 아닙니다. 기독교는 반드시 예수님께서 우리 죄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선포해요. 그리고 기독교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 부활하셨다고 선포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요 핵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전해야 할 복음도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입니다. 우리 초대교회의 우리 기독교의 상징이 그림처럼 빈 무덤이었어요. 여러분, 무덤이 어떤 곳입니까? 무덤은 죽은 사람의 시신이 있는 곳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무덤에 묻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장례 관습이 좀 다릅니다. 우리는 죽으면 땅을 파서 시신을 묻는데, 이스라엘에는 굴을 파서 시신을 안장한 후에 그 굴 입구를 커다란 돌멩이로 막아 놓습니다. 땅을 파든지 혹은 굴을 파든지 간에 무덤에는 죽은 사람의 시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우리 예수님이 계셨던 무덤은 빈 무덤이라는 거예요. 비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금요일 오후에 돌아가셨습니다. 9시에 돌아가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새벽 6시가 0시거든요. 9시니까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해질 때부터 토요일 해질 때까지 안식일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런 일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보통 사람이 죽으면 유대인들은 시신을 닦고 그 닦았던 시신에다가 향유를 바른 후에 그 다음에 천으로 감아서 굴로 판, 동굴을 판 그 무덤에다가 시신을 안치하고 커다란 돌멩이로 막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금요일 오후 늦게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두어 시간 있다가 해가 져서 예수님의 시신을 제대로 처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닦아야 되고 향유를 발라야 되고 그리고 좋은 천으로 이렇게 감싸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저 임시로 예수님 시신 받아서 그저 천으로 대충 감싼 후에 그리고 동굴 무덤에 임시로 안치했습니다. 그리고는 부활절 안식회 첫날 새벽에, 오늘날 주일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을 다시 닦고 향유를 바르기 위하여 지금 여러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오고 있었던 겁니다. 무덤에 가면서 여인들이 걱정을 해요. 왜냐? 무덤에는 큰 돌멩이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인들 두세 명이 굴릴 수 있는 돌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그 돌을 굴릴 수 있을까, 옮겨줄 수 있을까 걱정하면서 그렇게 무덤에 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덤에 도착해 보니까 무덤을 가로막고 있었던 큰 돌멩이가 이미 옮겨졌다는 거예요. 누가 옮겼습니까? 본문에 보니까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예수님의 시신이 있던 그 무덤, 돌멩이가 가로막고 있던 그 무덤의 돌을 옮겨 놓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병사들이 천사 때문에 무서워 떨면서 마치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덤에 도착한 여인들이 여러분, 돌멩이를 옮겨 놓았던 천사에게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5절부터 그 말씀을 읽어보면 천사가 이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찾고 있는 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가 다시 살아나셨노라. 무덤에 들어와서 그가 누우셨던 그곳을 살펴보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다시 살아나셔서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갔다고 전해라. 그리고 갈릴리에서 너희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꼭 전해라. 그렇게 당부를 합니다. 이것이요, 부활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돌을 옮겼던 천사가 이른 아침 예수님의 시신을 향유를 바르기 위하여 찾아왔던 여인들에게 전했던 부활의 소식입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보기 위하여 무덤에 찾아왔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거기 안 계셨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 다시 부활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여러분, 무덤에 예수님 계시지 않고 그 무덤은 빈 무덤이 되었다. 시신 보러 갔는데 시신은 보지 않고 빈 무덤만 보고 왔다는 겁니다. 그 대신 천사들로부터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부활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천사로부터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이 여인들이 큰 기쁨으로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제자들에게로 뛰어갑니다. 그러다가 길거리에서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샬롬, 평안하느냐. 여인들이 너무 기쁘고 너무 놀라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 앞에 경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너희는 가서 내 제자들에게 갈릴리 가라고 전해라. 거기서 그들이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왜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덤은요, 죽은 사람의 시신이 있는 곳이지 살아있는 사람이 있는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무덤이 빈 무덤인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상징이 그림처럼 빈 무덤. 이 빈 무덤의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 세상의 그 누구도 예수님을 무덤에 가둘 수 없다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 언젠가는 죽어서 무덤에 갇히게 됩니다. 중국 역사를 보니까 중국 천하를 통일한 진시황이 죽지 않기 위해서 불로초를 찾아다녔다고 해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죽어서 그도 무덤에 갇혔습니다. 천하를 호령했던 수없이 많은 영웅들, 수없이 많은 위인들, 결국 그들도 죽어서 무덤에 갇혀야 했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죽음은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정해진 일입니다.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언젠가 저와 여러분도 무덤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무덤도 예수님을 가둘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 어떤 돌멩이도, 그 어떤 큰 바위도 예수님 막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입니다. 왜요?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이 두 가지를 전했습니다. 첫째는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던 예수님께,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 한 가지. 그리고 두 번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셔서 우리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이 두 가지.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전했던 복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이 부활, 초대교회 성도들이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우리들이 전했던 복음의 내용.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전해야 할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전하느냐? 우리 죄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예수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해야 합니다. 이게 기독교의 핵심이고요. 이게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사람들 설득하는 게 아닙니다. 설득하지 마세요. 복음은요, 설득이 아니에요. 복음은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시는 복음은 우리들이 어떤 사람에게 말로 잘 설득한다고 그들이 이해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은 설득이 아니라 선포인 거죠. 왜냐? 내 지식으로, 내 설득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가 되는 게 아닙니다. 복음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담겨져 있어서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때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는 능력이 이미 복음 속에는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설득이 아니고 그냥 선포하시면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선포할 때 그 복음의 능력이 사람들의 마음을 쪼개서 복음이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0년 전에 우리나라랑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 이스라엘에서 예수라고 하는 젊은 분이 죽었는데 그게 오늘날 우리 죄 때문이래. 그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설득되겠습니까? 미쳤다는 거죠.
믿기는 얘기가 아니죠. 더 놀라운 이야기는 그 죽으셨던 그분이 죽음을 이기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이야기를 하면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이해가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오늘 여러분의 죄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아멘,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리고 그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우리들은 그것을 아멘 하면서 믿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어떤 사람이 좋은 말로 우리를 설득해서 우리가 믿는 겁니까? 아닙니다. 복음은 믿는 게 아닙니다. 믿어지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죽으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전파가 될 때, 여러분 선포할 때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고 변화시켜 주셔서 그 복음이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믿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천사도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부활의 소식을 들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여인에게 너희는 가서 복음을 설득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가서 복음을 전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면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아멘, 저는 믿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이 있고요, 복음을 듣고도 못 믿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예수님 제자 도마도요, 10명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나 예수님 만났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 예수님 살아나셨다 10명이 전했는데도 도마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 예수님 부활하신 거 못 믿는다, 믿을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복음을 듣고도 믿지 못하는 것은 그 사람들 책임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의 능력이 살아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면 그 복음이 믿어지는 거고요. 그렇지 않게 되면 복음을 거절하는 거죠. 그것은 복음을 듣는 사람의 책임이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책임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님 죽으셨고 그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바라기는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우리 마을 어르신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여인들 복음의 소식을 듣고 견딜 수가 없어서 예수님 살아나셨다라고 그 전하기 위하여 다른 박질했어요. 그것처럼 우리도 이 기쁜 소식을 아직도 주님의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 죽으셨던 예수님 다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듣는, 연약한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아주 기쁜 날입니다. 부활의 은혜와 능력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지역의 어르신들에게 늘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음을 믿으시고 내가 설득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전한다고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부활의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주님 부활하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일으키시어 사망 권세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 날에 주님의 백성들이 그리고 이 지역에 계신 어르신들이 함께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이 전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소망이 이곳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식으로, 부활의 은혜로, 부활의 소망으로 힘들고 어려운 우리 앞에 놓여있는 큰 바위와 같은 그런 난관도 부활의 능력에 주님께서 물리쳐 주시사 빈 무덤의 그 능력을 체험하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달려나갈 수 있는 새 힘을 공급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